오밤중 뉴스 함께하고 계십니다. 자, 이제 세 번째 주제로 넘어가야 되겠죠. 세 번째 주제는 뭐냐? 아, 법조계 얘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법조계는요, 크게 세 가지 부류로 나눕니다. 판사, 검사, 그리고 변호사죠. 이 셋을 일컬어서 법조 삼륜이라고 얘기합니다. 바퀴가 세 개라는 뜻이죠. 아, 근데 검사, 판사, 변호사는 각각 업무 영역도 틀리고 하는 일도 틀리고 입장도 다릅니다. 그러나 이들은 법조 삼륜이라면서 서로가 서로를 지극히 챙겨주죠. 자, 이 과정에서 판사나 검사들을 경제적으로 챙겨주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게 뭐다? 로펌이죠. 변호사들이에요. 판사나 검사는 기본적으로 급여 외에, 원칙적으로 급여 외에 돈을 못 법니다. 그럼 누가 돈을 많이 버느냐? 변호사가 많이 벌죠. 물론 이 변호사들도 대기업 관련 소송을 받아들였을 때, 수임했을 때 생기는 일입니다. 자, 이렇게 돈 많이 버는 변호사들이 아, 판사, 검사, 현직들을 많이 챙겨주죠. 특히 대형 로펌들이 그렇습니다. 대형 로펌들은요, 자신들이 맡은 사건에서 판사나 검사가 좀 우호적인 태도를 보이면은 반드시 보상을 합니다. 현금 보상 당연히 하지요. 겉으로 드러나지 않게 여러 가지 작전을 씁니다. 어떻게? 예. 대체로 보면 이른바 파킹 기법, 뇌물의 파킹 기법 뭐 이런 게 있는 거죠. <laughs> 어, <clears throat> 그래서 현직이라서 받을 수 없는 돈, 뭐 로펌 같은데 파킹 시켜놨다가 퇴직하고 나면은 싹 주는 방법도 있고요. 또 지금 당장 현직에 당장 돈이 필요한 경우에는 <clears throat> 가족이라든지 이런 사람들을 <clears throat> 어, 채용해서 그 가족들한테 급여나 성과급이나 기타 등등의 방법으로 돈을 지급하는 방법, 이렇게 해서 주기도 합니다. 아무튼 법조 삼륜이 어떻게 보면 부패를 하게 된다면 그 부패의 가장 핵심적인 고리를 맡는 것이 변호사, 그 중에서도 대형 로펌입니다. 우리나라에는 오 대 로펌이 있죠. 김앤장, 태평양, 세종, 광장, 화우 등등입니다.
어, 오 대 로펌 가운데 화우를 빼고 율촌을 넣는 곳도 있습니다. 어, 제가 알기로 현재 율촌과 화우가 오 위 경쟁 중입니다. 일 등이 김앤장인 건 더 말할 것도 없고요. 하지만 김앤장은 공식적으로는 로펌이 아니죠. 로펌으로서 제일 큰 곳은 태평양이고요. 그 다음에 세종, 광장 이런 순서입니다. 자, 이들을 일컬어서 오 대 로펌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 오 대 로펌들이 검찰개혁에 반대한다고 하네요. 이들은요, 어, 드러나는 방식으로 혹은 드러나지 않는 방식으로 계속해서 검찰개혁에 어깃장을 놓고 있습니다. 김앤장 같은 경우는 대놓고 검찰개혁을 반대하기도 하죠. 태평양, 세종, 광장 다 마찬가지입니다. 이들은요, 자신들이 발간하는 어, 책자 같은 곳에서 계속해서 줄기차게 검찰개혁에 반대하는 글을 기고를 합니다. 때에 따라서는 기성 언론사에 칼럼을 기고하기도 하죠. 아무튼 이들은 이런 방식으로 해서 계속해서 검찰개혁을 방해하고 있습니다. 이들이 방해하는 검찰개혁의 핵심은 뭐냐? 바로 수사권 박탈입니다. 지금 검찰이 앞으로 두 개로 쪼개지게 되면서 수사권을 가지지 못하게 되었죠. 검찰의 수사권은 중수청이라는 곳이 생겨서 이 중수청에서 수사를 하게끔 만들어 놓습니다. 기존의 검찰은 기소만, 공소만 담당하도록 상황을 바꾸도록, 그러니까 역할을 바꾸죠. 로펌들은 이 방식이 너무 싫은 거야. 검사가 수사를 계속 해야지 왜 검사한테 수사권을 안 주느냐라고 계속 어깃장을 놓습니다. 그런데 공식적으로는 지금 검찰개혁을 반대하기가 어렵죠. 윤석열이 워낙에 일을 잘 하다 보니까 검찰개혁은 꼭 해야 된다라는 게 이제 국민적인 합의가 이루어지게 됐어요. 따라서 검찰개혁 자체를 방, 그, 거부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검찰을 두 개로 쪼개는 것, 이 부분에 대해서는 뭐 별다른 말이 없어요. 하지만 이들은 끝까지 놓치지 않으려고 하는 게 있습니다. 검찰을 두 개로 쪼개더라도요, 검찰이 수사권을 가져야 된다는 거야. 그 중에서도 공소권을 가진 자가 계속 수사를 할 수 있어야 된다고 보는 거야. 우리는 공소권, 기소권을 가진 자는 수사를 할 수 없도록 만들어야 된다 그러잖아. 근데 로펌들은 여전히 가져야 된다고 그래. 아니, 검찰개혁에 반대 안 하고 검찰을 두 개로 쪼개는 것에 반대 안 하는데 그러면서도 검사한테 수사권을 줘야 한다고 주장한다? 이 앞뒤가 안 맞죠? 그래서 얘들이 찾아낸 게 뭐다? 네, 바로 보완수사권이라는 겁니다. 보완수사권. 일 차 수사는 경찰에서 합니다. 근데 경찰 수사 결과가 마음에 안 드는 경우 어떡할까요? 지금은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자, 검찰이, 아, 경찰이나 중수청 혹은 공수처가 가져온 수사 내용이 마음에 안 든다. 검사 마음에 영 안 든다. 그럼 검사는 어떻게 한다? 이 사건을 다시 돌려보낼 수 있어요. 어디에? 네, 경찰이나 뭐 이런 데 돌려보내는 거야. 원수사기관에 돌려보내는 거야. 그러면서 예, 사건을 되돌려 보냈으니까 추가 보완 수사를 해서 갖고 오세요 라고 보완 수사를 요구할 수 있는 방법. 이게 현재 방식입니다. 그런데 지금 검찰은 어떤 요구를 하고 있느냐? 보완 수사 요구권이 아니라 보완 수사권을 달라는 거야. 경찰에서 갖고 온 수사 결과가 마음에 안 들면은 검사가 그냥 내가 수사한다 하고 직접 나설 수 있도록 만들어 달라는 거야. 말이 보완 수사권이지 사실상 수사권을 그대로 갖고 있는 거나 다름없어요. 이거는 검찰개혁을 무위로 돌리는 겁니다. 보완수사권 그 자체로 이미 검찰개혁은 물 건너 가는 거예요. 아니, 지금도요, 검사가 직접 수사하는 것보다 보완 수사하는 게 더 많아요. 그러니까 사실 일 차 수사를 경찰에 맡기는 건 맡기, 맡기는 게 되면은 검사로서는 오히려 수월해. 자기들은 검찰이 갖고, 경찰이 갖고 온 수사 결과를 가지고 다시 한번 수사를 하면 되니까 훨씬 수사가 편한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보완 수사권이 생기게 되면 보완, 그, 그 검사한테 보완 수사권을 인정하게 되면 사실상 검사는 편하게 수사권을 좌우할 수 있는 자가 돼버리는 거예요. 근데 보완 수사권을 지금 끈질기게 요구하고 있는 곳이 어디냐? 물론 검찰이죠. 근데 검찰만큼 끈질기게 요구하는 자가 이들이야. 로펌이에요. 아니, 이 사람들은 지들이 수사권 갖는 게 아니잖아. 그런데 왜 보완수사 요구권을 끈질기게 요구할까요? 예, 이유는 바로 전관 변호사들을 확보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리고 자신들이 이 로비를 하는데 훨씬 유리하기 때문에 그래요. 아, 지금 이 오 대 로펌들은요, 전관 변호사, 그 중에서도 어, 특수수사를 맡았던 전관 변호사들을 상당히 많이 데리고 있습니다. 이들이 왜 이런 특수부 검사들을 채용을 하느냐? 간단해요. 검찰에서 경, 그, 특, 기업 관련 수사를 계속 할 거 아닙니까? 그러면 이 기업 관련 수사를 받게 되는, 그러니까 검찰의 수사를 받게 되는 기업들은 어딘가에서 변호사를 데리고 와서 방어를 해야 돼. 누구를 데리고 올까요? 네.
기업 수사를 해봤던 특수부 검사들을 데려오는 거예요. 그래서 몇 년 전까지는 기업 때려잡는 재계의 저승사자 역할을 했던 사람이 몇 년 뒤에는 재계, 기업의 수호신이 되는 그런 일들이 비일비재한, 비일비재하게 벌어졌던 겁니다. 그리고 그런 일을 통해서 돈 버는 데가 어디였다? 로펌이었던 거예요. 왜 오 대 로펌이 이 전관 변호사들 영입에 열을 올리느냐? 그래야지 전관 변호사를 많이 갖고 있어야지 기업들로부터 사건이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야지 이들은 먹고 사는 겁니다. 그래서 전관 변호사를 영입하려고 그렇게 박을 싸맸던 거예요. 근데 검찰이 보완수사권도 없어지게 되면 더 이상 앞으로 검찰을 찾아갈 이유가 없는 거죠. 검찰 전관을 찾아갈 필요가 없습니다. 동시에 오 대 로펌은 돈 벌 기회도 사라지는 거야. 검사가 기소를 하느니 마느니 결정을 할 때 수사권을 가지고 있어야지 내용에 어떻게 그 혐의 내용을 어떻게 관여할 수 있습니다. 근데 수사를 다른 데서 하잖아? 그러면 검사는요, 일 차 수사를 해온 그 결과에 기속이 될 수밖에 없어요. 없는 걸 새로 혐의를 만들 수도 없어요. 있는 혐의를 없앨 수도 없어. 그냥 일 차 수사 결과를 가지고 법리적인 판단만 해서 기소할 것인지 말 것인지만 결정만 하면 되는 거야. 그런 검사한테 누가 뇌물을 주겠어요? 그리고 그런 일을 해왔던 검사들을 누가 전관이라고 수임을 하겠습니까? 그리고 검사가 그런 역할밖에 안 하는데 지금 굳이 전관 변호사들을 채용할 이유가 없는 거죠. 근데 이미 오 대 로펌들은 엄청나게 많은 전관 변호사들을 데리고 있어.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이 사람들을 내보낼 수는 없고 어째야 돼? 예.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검찰이 계속 수사권을 가질 수 있도록 로비를 해야 되는 겁니다. 지금 이들의 로비는 앞서서도 제가 말씀드렸듯이 보완수사권에 집중돼 있어요. 보완수사권을 갖고 있어야지 사실상 검찰이 예, 검찰로서 남아있을 수 있게 됩니다. 오히려 보완 일 차 수사권은 넘겨주더라도 보완수사권만 제대로 갖고 있으면 검찰로서는 오히려 품은 줄이고 권력은 계속 누릴 수 있는 아주 해피한 상황이 될 수도 있어요. 그렇게 되면은 오 대 로펌은 지금처럼 여전히 전관 변호사, 검찰 출신 전관 변호사를 통해 가지고 사건에 개입할 수가 있습니다. 사건의 방향을 바꿔놓을 수도 있죠. 자, 여러분, 이화영 부지사 사건 때 그 변호사들이 검사하고 짜고 이화영 부지사한테 계속 진술 바꾸라고 압력을 넣었다. 뭐 그 얘기 들으셨죠? 네. 그러니까 검사와 짜고 딜 해가지고 어, 피고인한테 특정한 진술을 받아내거나 심지어 특정한 진술을 왜곡하거나 혹은 증거를 만들어 짜 맞추거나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예요. 지금도 가능한 거죠. 이게 이화영 부지사 사건에서 그 당시 로펌이 했던 짓과 똑같지 않습니까? 예. 우리가 너무 쉽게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오 대 로펌은 검사가 수사권을 갖고 있어야 돈을 번다는 얘기지. 그러니까 검사가 수사권을 안 갖고 있으면 이들은 돈 벌 기회가 사라집니다. 지금 데리고 있는 전관 변호사들 다 내보내야 돼. 그러면은 오 대 로펌이 오 대 로펌으로서 특성이 없어지죠. 이렇게 되면 어느 대기업이 오 대 로펌을 주구장창 찾아다니면서 전관 변호사 어쩌고저쩌고 하겠어요. 에, 못 모르는 사람들은요, 전관 변호사를 쓰나 그냥 일반 변호사를 쓰나 승소, 승소 패소 확률은 거의 차이가 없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도 있어요. 근데 그건 하나는 알고 둘은 몰라. 전관 변호사들은 어떤 역할을 한다? 법정에 오기 전에 해결을 봐버리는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기업 수사만 해도 그렇습니다. 뭐 다섯 가지 혐의, 여섯 가지 혐의 수사를 쭉 받아왔다 쳐. 그런데 오 대 로펌이 끼어들죠. 그럼 어떻게 된다? 예, 몇 개 혐의를 빼버리는 거야. 혐의가 원래는 다섯 개, 여섯 개였는데 하나 아니면 두 개, 그것도 아주 싼 걸로 끊어주는 거야. 이 역할을 누가 한다고? 오 대 로펌이 했던 거예요. 그리고 그 대가로, 예, 그렇습니다. 거액의 수임료를 받았던 거예요. 근데 앞으로 이걸 못하게 되면 어떻게 되겠어? 어, 오 대 로펌, 뭐 전관 변호사의 승소 확률이 낮다, 뭐 이렇게 얘기하지만 그거는 이렇게 법원에 오기 전에 미리 해결되는 거, 이걸 빼고 얘기하기 때문에 나오는 현상입니다. 실제로는 네, 승소 확률이 엄청 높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언론을 통해서 알고 있는 내용들은 상당히 하나는 알고 둘은 모르는, 보기에 따라서는 어, 사실을 왜곡한 내용일 수도 있는 겁니다. 그 언론에서 그렇게 보도를 많이 했잖아요. 전관 변호사 별로 뭐 효과 없더라. 승소 확률 뒤져보니까 일반 변호사하고 큰 차이가 없더라 라고 보도를 해왔는데, 그래서 우리는 그걸 사실인 줄 알았는데 알고 봤더니 우리가 모르는 어떤 측면이 있었던 거죠. 다시 말씀드립니다만 법원에 오기 전에 알아서 거기서 쇼부 봐버린 거야.
<laughs> 자, 그리고 그렇게 해준 대가로 오 대 로펌은 돈을 벌었어요. 기업 수사를 무마시키잖아요. 그러면요, 돈이 일, 이억으로 해결되지 않아요. 수십억, 심지어 수백억이 될 수도 있죠. 어. 자, 그런데 향후에 그 검찰이 수사권을 잃게 되면은 오 대 로펌은 이런 돈벌이를 못하게 되는 거지. 경우에 따라서는 오 대 로펌이나 일반 변호사, 개인 사무실이나 차이가 없어지게 되는 거예요. 자, 어떻습니까? 오 대 로펌이 왜 검찰개혁에 반대하는지 아시겠죠? 그러면은 알고 봤더니 오 대 로펌이야말로 검찰개혁을 가로막고 있는 핵심적인 걸림돌이다 라고 볼 수도 있겠고요. 어떻게 보자면 우리나라 법조계의 부패의 시작이 여기다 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향후에 우리가 검찰개혁에서 끝나는 게 아니고 사법개혁으로 넘어가야 되는 이유도 어찌 보면 여기에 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밤중 뉴스 함께하고 계신 지금 시각 열두 시 오십팔 분 지나고 있습니다. 네, 오밤중 뉴스 함께하고 계십니다.